배성재의 10 Sleepy the Sensation. 내가 너마 잘 들어.
장소에 나갔는데 친구가 절 보자마자 물어보더군요.
왔어? 밥 먹었어? 나 밥 안 먹어서 배고픈데. 넌 어때?
아, 나는 밥 먹고 왔는데 밥 먹고 왔다고 하면 친구가 섭섭해하겠지? 밥 같이 먹자는 말 같은데 아, 나 먹고 왔다고 하면 실망하겠지, 그치? 밥? 아, 안 먹고 왔지. 나 너무 배고파.
잘 됐다. 그럼 같이 밥 먹자.
아, 그래. 근데 뭐 시키지? 나 김치볶음밥 먹고 싶은데 메뉴 겹치면 어떡하지? 내가 먼저 시켜버릴까? 아, 그냥 딴 거 시키고 나눠 먹자고 할까? 어떡하지?
난 돈가스. 넌? 김치 볶음밥 시켜서 나눠 먹자.
그래! 메뉴도 적절히 잘 시키고 밥도 나왔는데 왜 밥 먹으면서 별말이 없지? 왜 계속 핸드폰만 보지? 내가 재미없나? 나랑 하고 싶은 말이 없나? 대화가 안 통하나?
미안 미안. 내가 핸드폰만 했지. 급하게 돈 붙일 때가 있어서.
아, 그랬구나. 다 먹었네. 우리 일어날까? 아, 이제 계산해야 되는데 내가 사야 되나? 밥 먹자고 한 건 얘니까 얘가 사겠지? 아니면 더치페이? 아, 나 별로 먹지도 않았는데 돈 내야 되나?
이건 내가 살게.
헉! 밥을 산다고? 왜? 갑자기? 밥을 왜 사는 거지? 나한테 뭐 잘못한 거 있나? 왜 잘해주지? 혹시 나한테 부탁할 거 있나? 나한테 돈 갚을 거 있나? 내가 밥 먹었는데 또 먹은 거 눈치챘나? 아니면 헉! 설마 나 좋아하나?
친구랑 밥 한 끼 먹을 때도 친구의 행동이나 친구의 말 한마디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는 저. 이런 소심한 제가 너무 불편합니다. 그냥 나미춘 얘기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, 이 정도는 아니에요, 저.
네.
<laughs>
생활연기의 장인, 네. 인생극장인가 매번 선택 고민이라고 하셨는데, 그쵸. 속마음이 근데 이게 다 들린다고 생각하면 되게 피곤할 것 같긴 해요.
그쵸.
예.
당연하죠.